근데 세 번째 사람은 성인이에요. 불교적으로 말하면 보살이다 이렇게 불릴 사람인데, 이 성인은 봄에 밭갈이를 하고 씨를 뿌릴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밭갈이하고 씨를 뿌리느냐. 들놀이 하는 것보다 밭 가는 게 더 재밌고, 꽃 구경하는 것보다 씨 뿌리는 게 더 재밌어. 운동도 되고. 이렇게 땀 흘려 일하고 밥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음식 맛이 너무너무 좋아. 그래서 봄에는 봄을 만끽합니다. 씨를 뿌리고 이렇게. 여름이 되면 어떠냐? 덥다고 더위를 피하게 되면 공연히 짜증만 납니다. 그러니까 더운 가운데서도 김을 매서 땀을 쫙 흘리고 찬물 몇 바가지를 덮어쓰고 목욕을 하고 나면 그 시원함 이루 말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여름은 여름을 만끽합니다. 가을은 가을을 만끽하면서 추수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수확을 하기 때문에 누가 와서 식량을 꿔달라거나 하면 기꺼이 줍니다. 이것은 마치 음식을 먹고 잘 씹어서 잘 소화하고 똥을 눈 사람에게, 다른 면에서 보면 우리가 똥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많이 썼습니까? 그죠? 그 따끈따끈한 똥을 개와서 먹을 때 이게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네가 공짜로 먹느냐 하고 쫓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. 그게 아무런 미련을 두지 않죠. 왜? 나는 이미 내가 필요로 한 것을 다 누렸기 때문에 그것은 찌꺼기에 불과하단 말이에요. 그처럼 나는 봄을 만끽하고 여름을 만끽하고 가을을 만끽했어. 이 과보라고 하는 이 양식이 그냥 똥 같은 거예요. 삶을 살고 남은 하나의 찌꺼기예요. 그런데 그것이 누구에게 도움이 된다면 누가 사용해도 좋다. 이것이 보살이에요. 그러니까 범부중생이 볼 때는 범부중생끼리 욕합니다. 저 나쁜 놈, 욕심쟁이, 게으른 놈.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범부중생이 되기를 원해요. 현인은 존경합니다. 이야, 그 사람 참 훌륭한 사람이다. 그런데 현인하고는 친해질 수가 없습니다. 왜? 현인을 존경은 하지만 좋아는 안 해요. 왜? 나한테 별로 이익이 없으니까. 그런데 성인은 좋아합니다. 왜? 나한테 이익이 있으니까. 그런데 성인은 욕합니다. 바보 같은 놈이라고. 저렇게 피땀 흘려 농사 지어가지고 남줄 바에 뭐 때문에 하노? 저 바보. 특히 가족 가운데 성인이 나오면 엄청나게 욕을 합니다. 근데 자기는 성인을 좋아합니다. 존경하고. 왜? 떡고물이 생기니까. 이것이 범부중생이에요.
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정말로 현명하게 사는 것은 범부중생보다는 현인이 낫지만 현인은 해탈지도는 못 나아갑니다. 만약에 흉년이 들어서 농사가 망치게 되면 현인은 범부중생보다 더 괴로워합니다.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일 안 하고 놀 걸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나 보살은 설령 흉년이 들어서 농사가 망치더라도 아무런 후회가 없습니다. 이미 자신은 사는 그 순간순간에 행복을 누렸기 때문에. 그래서 보살은 중생을 이롭게 하는 거예요. 자기를 이롭게 하고 중생을 이롭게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